골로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다 함께 시작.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파나 무헬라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지니라. 내 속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게 뭐 우리 여러분 이제 양파 껍데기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 속에 있다고 생각하는 양파 껍데기 하나를 벗겨냈는데 어때? 또 있어. 아, 이거 또 벗겨냈는데 또 있어. 와, 이게 놀랍네. 어디까지 양파 껍데기를 벗겨내야 핵심인 진실의 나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이 양파 껍데기를 계속 벗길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벗기면 그게 나인 줄 알았는데, 아, 내 속에 또 이게 있네 하고 또 하나 벗기면 또 뭔가가 나타나고, 또 하나 벗기면 뭐 하나 나타나고, 이렇게 이제 벗기는 이제 작업들이 우리가 거짓이라고 하는 형태의 삶을 살게 된다면 아마 이렇게 이게 껍데기가 안 벗겨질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한번 살짝 벗겨놓은 게 진짜 자기라고 생각하고 에, 거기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우리가 에, 정직이라고 하는 이게 뭐 우리가 에, 대부분 이제 가면이라고 하는 말들을 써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좋게 보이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모든 인류는 다 가지고 있죠. 날 좋게 봐줬으면 이렇게. 그 마음이 어, 약간은 우리를 거짓말하게 만드는 충동을 주게 만들기도 해요. 그리고 한편으로 보면 살아가면서 조금 필요해. 그런 모습들이. 막 있는 그대로 모든 걸 다 드러내야 되냐. 이런 부분도 필요하고 또 살짝 진정하고 진실된 건 아니나 살짝 가릴 필요도 있고. 근데 그 경계가, 경계가 뭐지? 예, 라는 게 되게 혼란스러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거짓말하지 말, 말아라. 자, 이랬는데, 어, 그 이솝우화에 그런 거 나오죠. 사냥꾼이 사슴을 잡으러 어, 쫓아왔는데, 사슴이 그 농부에게 저 좀 살려주세요 하고 딱 숨겨놨고, 어, 사냥꾼이 여기 사슴 못 봤어요? 그랬더니 에, 그 농부가 거짓말을 했죠. 그러면 이거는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잘못된 거네. 예? 참 뭐가 아리송해. 우리가 뭔가 딱 그냥 거짓말하지 마. 이걸 일관되게 이거를 지킨다면 우리도 좀 지키긴 쉬울 거야. 막 무대뽀로 이걸 지키면 되니까 막. 근데 아 이게 뭔가 상황 상황마다 막 이게 다 달라져. 어 그때는 액면 그대로 보면 거짓말인 것 같지만 우리가 느끼는 거짓말은 아니야. 그죠? 이런 분별이 있어야 돼요. 분별이. 뭔가 우리가 예, 적용하고 할 때는 단순하게 뭔가를 적용하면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그것을 분별을 갖고 적용해야 되는데 기준은 뭘까? 기준.
사랑이요.
어, <laughs> 사랑해요. <laughs> 어, 그 사슴을 아끼는 마음. 근데 이것도 여러분 그렇게 또 단순하지도 않아. 왜냐? 내가 사랑해서 그랬어 이러고 또 거짓말을 밥 먹듯이 또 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참 이렇게 예, 우리 자신을 너무 잘 속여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민마음을 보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내 민마음이 뭐냐. 이게 나의 이익과 이익을 위해서 나의 이기성 때문에 지금 이, 이것을 사용하는 것이냐. 우리가 삶에서 거짓말은 이렇게 지금 약간 혼란스러운 것부터 이제 얘기했습니다만 대개는 이런 경우보다는 내 자신을 감추고 가리는데 예, 사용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거짓이라는 것을 우리 삶에서 요거를 이렇게 지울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우리가 상처가 있고 아프면 거짓말을 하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내 존재가 아주 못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얘를 엄청 가리려고 하거든요. 그럼 가리려고 하는 모든 게 사실은 거짓에 속하는 거예요. 그 거짓에. 그래서 여기서 옛사람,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라는 것은 단순하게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라는 개념보다는 거짓말하게 하, 하게 되는 너의 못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근원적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제 목적성에 더 가까워요. 우리가 이제 옛사람이라는 것은 어린 시절에 그 모습, 어린 시절에 느꼈던 그 나의 모습, 또 여기 성경에서 이제 옛사람, 이제 과거, 구습, 육, 뭐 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어요. 요 단어들이. 이제 그런 사람의 습관, 행동, 생각, 이런 것을 벗어버려라. 그래서 벗어버리기 위해서 우리는 밤마다 창조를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훈련하는 사람들은. 그 창조, 우리는 다 창조할 수 있고, 아까 전에 우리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창조자이듯이 우리가 창조자이기 때문에 내가 모르지만 어찌 보면 내가 지금의 힘든 인생을 원했는지도 모르겠다. 이런 상황이 내가 원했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어떤 받아들임의 것을 우리 마음에 갖고 있다면 앞으로의 창조는 모든 그 창조의 삶이라는 것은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십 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자, 보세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 지식! 이 생각이 바뀌는 거야. 정보가 바뀐 거야. 그죠? 어, 과거에는 어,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라고 어, 예, 그래야지 신앙인이고 그래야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거 같은 줄 아는 지식을 가졌지만 지금은 아, 하나님과 같이 나도 창조자이기에 내가 어떤 마음을 어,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이 바뀌는구나. 자, 새롭게 아, 차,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그러면 그 형상을 따른다는 게 자기를 창조하신 형상이 뭐야? 어, 하나님, 하나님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창조자고, 그 창조자니까 내가 당연히 창조자인 거를 이제 지식으로 알아라 이 말이에요. 지식으로. 그렇게 해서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가 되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과거에 아픈, 어, 힘든 그 환경과 상황과 어, 상처들이 남아있었어요. 이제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과거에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물론 이제 우리가 어, 뭐 아직 막 두려워요, 무서워요, 뭐 소외감 느껴요, 뭐 이런 것들이 과거에, 과거에 우리의 이제 경험치 때문에 그런 느낌을 이제 갖는 거예요. 아까 전에 쉬는 시간 때 그거 육십이 돼야 깨달아. 아, <laughs> 요 말이 아주 이게 맛깔나더라고요, 맛이. 그리고 너무 빨리 깨달으면 반칙이야. 요것도 또 괜찮은 것 같아. 요 말도. <laughs> 그래. 뭐 젊었을 때 좀 고생 좀 하지 뭐. 어? 어. 그래서 소외시키는 거는 결국 내가 소외시키는 거다. 다른 사람이 예, 나를 소외시키는 게 아니다. 이걸 깨닫는 게 참 힘들어. 새로운 지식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게 너무 힘들어. 어, 과거에 에, 내가 경험했던 지식으로 너무 우리는 그 내외 꽉 찼어, 그냥. 예, 이게 똥이야, 이게 똥, 여러분. 그냥 머리에 똥은 잔뜩 들어가가지고, 어, 막 이 똥으로 살려고 하니까 막 세상이 냄새나고, 나도 냄새나고, 뭐 세상도 더럽고, 나도 더럽고, 막 온통 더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새로운 지식이 이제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게 아니구나. 그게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그 깨닫는데 육십 년 걸렸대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 육십 안 된 사람들은 그냥 조용히 있으세요. <laughs> 조용히 있고, 어, 그냥 내가 나이가 들면, 어, 이렇게 느낄 수 있겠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우리 마음에 여유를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임이 참 소중해요. 이제 내가 과거에 가지고 있는 그 지식과 경험들이 내 마음에 온전히 막 가득 차가지고 이걸로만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워내야 되는 거죠. 자기 부인해야 되는 거죠. 심령이 가난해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마음을 비워내는 거예요. 다 그런 것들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게 이제 그런 거예요, 내용이. 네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버려라. 그래서 심령이 가난해져야지, 예, 우리가 천국 보화, 보화가 그 마음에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근데 뭐 똥덩어리가 막 잔뜩 우리 마음에 껴 있으니까 뭐 이게 다른 게 들어갈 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버려야죠, 우리 마음에. 예, 뭘 버릴까요? 뭘 버려야 되죠?
정상인인 척 하라는 저의 똥이요.
어, 그래. 예, 정상인 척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고 싶어요.
정상 이상이니까 나는. 어.
맞아요.
<laughs> 어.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막 이 똥덩어리 때문에 나는 비정상이야. 나는 뭐 아까 전에 무슨 조현병이야. 나는 뭐가 뭐 뭐야. 그래서 나는 감춰야 돼. 사실 이럴 이유가 없어요. 남들이 나를 그렇게 보든 말든 그건 그냥 남들의 허상의 시선일 뿐이지 나란 존재를 표현해 주는 건 아닌데 막 내가 거기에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온통 불안해요. 걱정돼요. 그리고 그것을 증명해내지 못하면 어떡하지? 진짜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막 이런 온통 이, 이, 이 똥덩어리 지식이에요, 그게. 응? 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창조자예요. 이게 이제 이, 이게, 이게 양파 껍데기를 계속 벗겨내야지 이 창조자를 여러분 만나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양파 껍데기 벗겨내니까 나 그래도 대단한 사람이었네. 또 벗겨내니까 완전히 똥덩어리였네. 또 벗겨내니까 <gasps> 와, 그 빛나는 눈부셔서 볼 수 없는 나의 존재였네. 이제 이렇게 자꾸 뭔가 벗겨지는 과정들이 있어야지 돼요. 그래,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지금의 여러분은 진실의 모습이 아니다. 이걸 알아야 돼. 응? 진짜 내 모습을 보고 있는 건 아니다. 난. 언제까지? 내가 창조자였구나. 내가 영이구나. 이걸 볼 때까지는 여러분이 판단하고 바라봄의 그 봄은 다 아, 똥덩어리로 보는 거야. 똥덩어리 지식으로. 그래서 그걸 믿으면 안 돼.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느껴질 수는 있겠지. 예, 그 생각, 그 지식 때문에. 예, 그러나 우리 마음에는 그걸 그냥 안 믿으면 돼. 느껴지지만, 그래, 내가 육십 살이 되면 이제 깨달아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시간을 보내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절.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파나 무헬라파나 야만인이나 스가디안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어, 여러분, 하나님을 기독교의 하나님으로 한정돼서 믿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크리스찬이라는 특권의식에 빠져서 우리는 그 우리 못날수록 특권의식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신이 못날수록. 어, 그래서 못난 사람일수록 하나님한테 특별히 소명을 받으려고 하고 특별히 은사를 받으려고 하고, 그래서 은사 줘봐. 그러면 그 못난 사람이 은사를 이제 자기 그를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죠. 그래서 막 엉뚱한 사람 상처 주고 뭐 이상한 데 써먹고 이래서 열매가 쓰잖아요. 열매가 써. 은사를 받아도. 그래서 그런 어, 특별함, 뭐 남들이 못하는 거, 뭐 이런 거에 우리가 지금 혹여나 빠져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만유요, 만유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그 속성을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내 안에, 타인 안에, 모든 세상 안에, 모든 종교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존재함을 기억하시고, 그러나 근데 그 종교가 하나님이라는 절대적 신을 잘 모를 수 있겠죠. 그 실체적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 알게 하는 지식을 커넥트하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는 거지. 자, 우리를 가해하는, 가해했던 아버지, 가해했던 어머니, 가해했던 가해자 안에 하나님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피해자인 나, 상처받은 나 안에서도 하나님이 있어요. 그 사람이 넌 크리스찬이든 크리스찬이든 하나님은 있어요. 자꾸 나누지 마세요. 기독교인이냐 안 기독교인이냐, 하나님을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근데 믿고 안 믿고는 자기의 의식이 하나님과 컨택 됐느냐 안 됐느냐의 개념일 뿐이지 실체적 개념 안에서는 하나님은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 하나님의 자녀고, 왜 그걸 구분해가지고 너는 사탄의 자녀, 나는 하나님의 자녀 이래가면서 왜 하나님의 사랑을 왜 한정을 지어 놓는가? 그거는 우리가 우리 마음에 분열된 미움과 증오를 분열시키는 하나의 계략일 뿐이지 하나님은 그렇게 이 우주를 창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그렇게 치리하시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해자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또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이렇게 얘를 마음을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진정 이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체험을 하게 돼요. 그러나 이제 아직은 우리가 잘 안 되죠. 아직은 안 돼. 가해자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열받아. 그죠? <laughs> 열받아. 아직은 열받아 우리가. 저 새끼는 죽어버려야 되는데 저것들 막, 어? 저 인간들은 어, 완전히 그냥 그 뭐 정인이 사건 있잖아요, 여러분. 어, 막 그 부모는 죽어야 돼, 막 그냥 어? 믹서기에 갈아버려야 돼, 막, 막 이런 어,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건 도대, 도저히 난 이해하거나 그런 하나님은 난 정말 믿고 싶진 않아. 막 이런 마음으로 우리 마음에 아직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그 정인이를 때려 죽인 그 엄마 또는 아빠, 그리고 또 정인이 마음, 또 우리 마음 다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그 함께 계심을 우리가 이제 녹여낼 때 우리 마음 속에 이렇게 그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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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품에 놓고 용광로처럼 다 녹여버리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러니까 성령의 불, 예, 성령의 불로 그걸 다 녹이면 결국 하나죠. 결국 하나야. 우리 마음에 이제 그게 필요한데 이제 성령의 불이 필요하겠죠? 성령의 물도 필요하고 결과적으로는 그런 얘기예요. 그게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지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구습의 지식, 옛사람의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고, 그 옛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버릴 때 이제 하나님의 그 지식이 우리한테 오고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모든 걸 녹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때까지 여러분은 아직 육십 안 됐으니까 일단 그때까지는 <laughs> 육십이 되면 내가 다 녹일 수 있겠구나 생각해 보면서 천천히 우리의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렇게 하나님은 만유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내가 용서받지 못하는 것은 내가 편협된, 그리고 나의 입장에서만 한 칸에서만 보기 때문에 내가 이해를 지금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요 상태. 굳이 지금 막 이해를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다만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지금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는, 지혜를 갖고 있지 못하다. 요 상태로 우리가 남겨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는 부분, 또 다 녹일 수 있는 분들은 녹이고, 어, 녹일 수 없는 분들은 녹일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자기를 책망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자기가 믿고 있는 거에 대한 것에 힘을 실어주지 마세요. 어? 그러니까 이 다 나빠 인간들. 어, 이 지식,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던 이 지식에 힘을 실어주지 말고 그냥 그것도 없애려고 노력하지 말고 딱 요 상태로 있으면 돼요, 여러분. 막 그걸 없애려고 노력하지도 말고, 그리고 그거에 힘을 실어주지도 말고, 내가 아직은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가 부족함으로 그거를 해석하거나 받아들일 수는 없어. 그러니까 기다려. 괜찮아. 당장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으니까 기다려. 다만 만유의 하나님이시고 만유 안에 계신다는 것만 나는 알면 됐어. 자, 요 상태에 우리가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시간을 사랑으로 보내세요. 그냥 하루하루를 편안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함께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과거에 우리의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우리의 창조의 모습과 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이제 우리의 마음과 머리에 가득 차서 모든 것을, 모든 삶이 완벽하게 아름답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에 볼 때는 세상이 엉망진창이요, 악의 덩어리요, 죄가 많고 피해자가 많고 모든 것들이 미친 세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이 모든 순간순간의 일에 벌어짐은 모든 것이 아름답게 계획되어지고 그 안에서 배움이 있고 그 안에서 새로운 창조가 있고 그 안에서의 완벽함이 숨어있는 그 부분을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야 하여 주님의 자녀됨이 인 나 자신도 또한 그 완벽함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